오늘 이 찬송의 고백이 우리의 각각의 개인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 백이십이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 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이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예, 어제 그저께 본문이 예수님께서 죄인들 그리고 세리들과 어울리는 예수님을 비난하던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그 대상이 제자들로 바뀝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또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시는데요. 불의한 청지기라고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한 부자에게 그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가 있었는데 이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했습니다. 마치 어제 둘째 아들이 멀리 이방 땅에 가서 아버지의 유산을 허랑방탕하게 썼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 소문을 듣게 된 주인이 이 불의한 청지기를 불러서 당장 해고하죠. 그리고 해고 전에 마지막으로 업무를 정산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는 해고당한 후 이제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나 고민이 되었겠죠. 그러다 꾀를 하나 냅니다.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불러다가 어, 빚을 깎아준 겁니다. 기름빚을 오십 퍼센트나 할인해주고 밀 백 섬도 이십 퍼센트나 이렇게 깎아줍니다. 해고당하기 전에 아직 청지기로 있는 동안 자신에게 맡겨진 재량으로 빚을 탕감해주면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산 거죠. 빚 탕감을 받은 사람들이 이 청지기가 해고된 후에 모른 채 하지 않을 테니까요. 주인에게도 얼마간, 아니 상당한 손해를 끼쳤을 텐데 불의한 청지기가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주인은 이 청지기를 도리어 칭찬합니다. 팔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그런데 이 칭찬이 어, 이야기를 접하는 우리들을 좀 더 헷갈리게 만듭니다. 칭찬의 포인트가 뭔가요? 뭘 칭찬한 걸까요? 어, 또 우리가 여기서 헷갈리는 이유는 불의한이라는 수식어, 이 수식어와 칭찬이라는 말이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의한 청지기를 어떻게 칭찬할 수 있을까요? 어, 하지만 이 불의한 사람에 대한 칭찬이 아니라 이 불의한 청지기가 했던 특정 행위, 이 행동에 대해서는 칭찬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 부자 주인은 청지기가 의롭게 변화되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사람을 칭찬한 것이 아니라 해고 통보를 받고는 미래를 생각하고 민첩하게 준비했던 이 청지기의 행동을 칭찬한 겁니다. 예수님은 심지어 이 불의한 청지기가 속한 이 세대의 아들들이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의 아들들은 미래를 분별하고 늦지 않게 속히 준비를 하는데 나중에 쓸 재물을 더 쟁여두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지금 자신에게 맡겨진 재물을 가지고 미래의 사람을 준비한 것이 빛의 자녀들보다 지혜로웠다고 칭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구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래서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하십니다. 언뜻 들으면 어, 뇌물을 주고 돈으로 친구를 매수하라는 건가? 어, 라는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이 세대는 불의와 탐심이 지배하는 악한 세상이고 재물은 이 악한 세대에 속한 것입니다. 그럼 돈을 사용하면 안 될까요? 우리 중에 돈을 돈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하지만 다른 방식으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돈이 필요할까요? 필요 없을까요? 아무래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돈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기 전까지 우리는 부득불 재물을, 이 돈을 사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 돈을 다르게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이 악한 세대가 하는 방식대로 그 재물을 자신을 위해서만 소유하고 사용하는 것은 곧 낭비입니다. 그리고 불의한 일이, 일이 되겠지만 예수님은 그 돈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는 데 사용하라 하신 겁니다. 불의한 청지기도 자신이 갖고 있는 이 부자의 재물로 힘 있는 자들에게 갖다 바친 게 아니었습니다. 빚진 자들의 빚을 가볍게 해주었습니다. 밀과 기름 이런 것을 빚진 자들에게 이 빚을 탕감해 준 거죠. 먹을 것이 없어 빚진 가난한 자들에게 이 가난한 자들의 빚을 탕감해 준 겁니다. 빛의 자녀들, 즉 제자들은 힘 있는 사람들끼리 카르텔을 형성해서 자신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데 재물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재물로 가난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방식으로 재물을 사용해야 하는데 이것은 곧 하늘의 보화를 쌓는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이것이 제자들이 불의한 재물을 사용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의한 청지기로부터 빚을 탕감받은 자들이 해고당한 불의한 청지기를 자신의 집으로 맞아들이듯 그 재물들이 다 없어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이 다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때 그들이 제자들을 영원히 거할 처소로 영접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 이 발레가 내일 살펴볼 지옥에 간 부자입니다. 스포가 되겠지만요. 그 부자는 날마다 자신을 기쁘게 했지만 거지 나사로를 도와주지 않았고 결국 지옥에 갑니다. 자막을 준비하진 않았는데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허락하신 이 재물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만 모으고 낭비하다가 그 백성에게 약속하신, 우리 자신에게 약속하신 우리의 것, 즉 영원한 생명, 그 생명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렇게 재물과 재화를 특히 어려운 이웃들과 나누는 것은 초대교회, 아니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이후부터 줄곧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삶의 방식입니다. 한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 성경은 우리에게 가난한 사람을 위한 하나님을 소개하는 한편 신약 성경은 그분 스스로 가난해지신 하나님을 보여준다. 이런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우리도 주님을 따라서 이렇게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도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나라가 어려울 때, 이럴 때 보면은 믿지 않은 사람도 함께 힘을 모으고 또 기독교와 관련 없는 그런 많은 엔지오 단체들도 있습니다. 우리보다 더 열심히 어려운 이웃들을 어, 찾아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재물로 가난한 자들과 나누는 것이 빛의 자녀들이 이 땅에 불의한 재물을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하셨지만 봉사와 구제하는 행동 이 자체가 이 세대와 빛의 세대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즉 구제와 봉사를 하는 사람들은 기독교인이고 그렇지 않으면 기독교인이 아닌 게 아니란 거죠. 더사랑교회도 기회가 되면, 기회만 되면 이웃사랑을 실천하려고 하고 또 지금도 이웃사랑부를 통해 반찬 나눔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우리에게 맡기신 재물을 가지고 주변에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왜 해야 하는 건지 조금 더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십삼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그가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떠받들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우리가 재물을 사랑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위라는 겁니다. 앞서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에서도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제자가 되지 못한다고 쐐기를 박으셨습니다. 어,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하신 거죠. 우리가 가진 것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우리에게 맡겨진 것이고 이 부와 재물에 대한 태도는 곧 하나님에 대한 태도와 연결되어 있다고 어, 오늘 말씀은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는 필연적으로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하시는 거죠. 재물을 맡은 자들, 즉 청지기는 그 재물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그 재물을 맡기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제목처럼 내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다스림 받고 있어야 하는데 어, 특히 이 부와 재물의 영역에서 더 그렇습니다. 내가 가졌다고, 내가 소유했다고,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건데 어느 순간 내가 소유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나를 소유하게 되거든요. 특히 돈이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불의한 재물, 작은 것에 충성되지 못하면 우리에게는 큰 것, 즉 영원한 천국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말로는 우리, 어, 우리는 말로는 주님을 부르고 내가 청지기라고, 어, 청지기처럼 살아야, 청지기로 살아야지라고 입술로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나에게 맡겨진 재물과 건강, 시간, 능력을 나를 위해서만 쓰고 싶은 불의한 청지기이고 싶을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곧 정산할 때가 오겠지요. 지금 한반도에 화마가 휩쓸고 있고 많은 희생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했겠습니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내 경우가 아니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이 불의한 청지기처럼, 아니 빛의 자녀답게 우리의 미래, 아니 영원을 지금부터 준비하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함께 나눈 본문 중 십삼 절 말씀인데요. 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어, 이 땅의 불의한 청지기도 불의한 재물로 미래를 준비하는데 우리는 영원을 준비하는 빛의 자녀가 되어야겠습니다. 재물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이 재물을 우리에게 맡기신 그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지혜롭고 성실한 청지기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가진 것으로 내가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돌봐주라고 하신 이웃들이 누가 있는지 살펴보며 그들을 친구로 삼고 그들과 사귀며 영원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하셨습니다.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이 작은 것들이 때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고 큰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 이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기신 것입니다. 어, 이것을 주님께서 맡기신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 충성되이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작은 것들 통해서 주님을 항상 기억하고 주님의 뜻대로 어, 주님 살아가는 어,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길 원합니다. 빛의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어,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외면하지 않고 주님 그들을 돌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저 착한 일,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재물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옵시고 재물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진실되이 충성되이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어, 우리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음, 어제 수요 기도에 주신 말씀처럼 우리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다락방, 사역훈련, 풍삼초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텐데 어, 그 말씀들을 들을 때 그저 우리의 육신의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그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어, 그 말씀으로 우리 모두가 다시 살아나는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수술과 치료를 받고 있는 더 연약한 우리 공동체 지체들이 있습니다. 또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을 돌보는 가족들도 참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고 또 주님이 그들을 강한 오른팔로 붙잡아 주시길, 그래서 그들이 함께 이, 나, 이곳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 어, 기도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무거운, 무서운 불길에 잿더미가 되어가는 이 땅을 어, 생각하고 주님께서 이 땅을 보아주시기를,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비 소식이 있는데 성령의 단비가 되길 원합니다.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사 산불이 진화되게 하시고 또 전국이 우리의 또 마음의 불길들이 어, 일어나고 있는 이 사회를 주님께서 어, 주님 또 비로 잠잠하게 해주십시오. 전국이 안정을 되찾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사회와 또 경제와 우리 일상이 다시 회복되어 하나님의 또 영광을 드러내는 이 땅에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각자 갖고 나온 가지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주님, 어제 또 수요기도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어, 정말 우울해 있는 우울한 이 사회에 주님께서 또 정말 음성으로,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다락방, 또 사역훈련, 풍삼초 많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그 말씀 중에 정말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 그 말씀이 좀 우리에게 들리기 원합니다. 주님, 마음의 귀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와 우리의 영혼을 일깨우고 우리의 영혼을 일어서게 만드는 힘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우울감에 젖어서 주님 끝없는 나락으로 빠져들어가는 그 지체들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그들을 수렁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을 건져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울증이 아니더라도 주님 우리 이 사회를 보면 참으로 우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우울한 사회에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임을 주님 다시 깨닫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일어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 그 말씀이 참으로 생명의 말씀이며 주님 우리를 살게 하는 말씀임을 주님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겸허히 주님 모일 수 기쁘게 모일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수술을 받고 또 몸이 주님 너무나 아파서 주님 치료 중에 있는 두 사람 공동체 지체들을 또한 기억합니다. 함께 나오고 싶지만 함께 주님 더불어 교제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음. 또한 그들을 돌보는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신음하며 한숨 쉬고 있는 그들에게 주님 찾아가 주시고 주님께서 그들을 붙잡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주, 사 주 한 자세로 누워 있어야 하고 발을 움직이지 못하는 주님, 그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그들에게 다가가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로 그들에게 다가가게 하시고 주님 그들이 회복되는 그날까지 주님 마음으로 그들과 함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옵시고 주님 그들이 함께 이곳에 나올 때 정말 이곳이 다시 천국을, 정말 이곳이 천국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함께 만나고 하나님을 기뻐 좀 환호하는 이 더사랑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것이 지옥인가 싶을 정도로 벌겋게 타오르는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무서운 불길에 집과 모든 것이 타버리고 주님 망연자실에 있을 주님 이 이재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그 불길을 잡지 못하고 계속 번져만 가는 온 나라가 시벌겋게 타고 있는 주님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주님 오늘 비를 내려주시사 주님 이, 이 산불이 진화되게 하옵시고 더 이상 희생자가 나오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의 마음에 또 이 사회에 주님 또 이런 불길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분노의 불길이, 주님 갈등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주님, 이곳이 마치 지옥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주님의 평강이 필요하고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이곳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 우리를 외면치 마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이 다시 주님 앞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주님 우리의 재물을 쫓아가고 마치 내 것인 양 주님 더 많이 쌓으려고 주님 다른 사람들의 것을 빼앗고 속이고 취하였던 그 모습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 정말 주님 앞에 진실된 청지기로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이 땅을, 이 교회를 고쳐 주시옵소서. 주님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